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다시 한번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번개창 빌드, 이번엔 정말 최종 빌드업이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아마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피오이투 닌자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현재 여기서 피오이투 전 세계 유저분들 중에서 레벨이나 디피에스 등을 기준으로 세계 순위권에 계신 분들이 현재 사용 중인 모든 장비와 그리고 모든 스킬, 보조젬, 패시브 스킬들까지 모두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난 며칠간 이렇게 순위표에 계신 분들의 세팅 정말 수십 가지를 참고하고 이제 분석하고 비교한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가성비 세팅으로 딜, 탱킹력, 유틸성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번개창 빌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세팅하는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무기 선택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게요. 사실상 요즘 번개창 빌드에서 가장 핫한 무기는 꼬인혀라는 유니크 무기인데요. 일반 희귀 등급의 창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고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각 무기별로 정말 명확한 특징이 존재하는데요. 먼저 꼬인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치명타 명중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패시브 스킬 세팅에 따라서 실질적으로는 백 퍼센트의 치명타 명중 확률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한 갈래 치명타 명중이라는 기제를 통해서 추가 치명타 피해 수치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무기 자체의 디피에스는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단순히 이 무기 하나만으로는 아무래도 높은 피해량을 기대하기가 힘들고요. 반지나 장갑 등에서 이런 식으로 공격 시 플랫 데미지 추가 기제를 챙겨줘야만 높은 딜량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옵션 좋은 반지나 장갑 같은 경우는 가격이 꽤 나가는 편이라 어느 정도 자본이 받쳐줘야지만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게 장비 세팅을 완성했을 때 기준으로는 디피에스 측면에서는 일반 창 대비 이 꼬인혀가 훨씬 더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반 희귀창을 살펴보면 우선 기본적인 무기 자체의 디피에스가 이런 식으로 아주 높은 걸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어구나 액세서리류의 도움 없이도 이 무기 하나만으로도 아주 준수한 딜을 뽑아낼 수가 있고요. 또 추가로 이렇게 높은 정확도 수치가 달려있는 경우에는 아마존 직업 어센 중 하나인 관통 패시브를 통해서 또 추가로 높은 피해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기 자체의 공격속도 옵션이나 적 처치 시 마나, 생명력 회복 등 여러가지 유틸성과 관련된 옵션들도 얼마든지 챙겨줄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이렇게 꼬인혀와 일반 창은 각각 저마다의 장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차피 어떤 무기를 사용하던 간에 번개창 빌드에서 사용하는 스킬은 사실상 완벽하게 동일하기 때문에 나머지 방어구들에서 챙겨주는 생존 기제라든가 딜 상승 기제, 유틸성 등을 위한 이제 세팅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무기의 비교를 최종적으로 짧게 요약해보자면 장비 세팅이 완성됐을 때 기준으로 일반적인 매핑 과정에서는 아무래도 여러가지 유틸성을 좀 더 수월하게 챙길 수 있는 일반 창이 확실히 좋은 편이고요. 실제로도 leveling 순위표에 계신 분들 상당수가 꼬인 혀가 아닌 일반 희귀 등급 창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다만 이 미러급 창이 아닌 이상 단순 디피에스 측면에서는 꼬인 혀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높은 고점을 가지기 때문에 최종 엔드 컨텐츠, 그 중에서도 제시트라든가 제의 중재자와 같은 체력이 아주 높은 우버보스 사냥에서는 꼬인 혀가 훨씬 더 강점이 있습니다. 어느 무기가 더 좋다 나쁘다는 없고 이 두 가지 무기 모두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본인이 어떤 무기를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의 각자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럼 이제 아이템 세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존을 위한 장비 세팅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전에 제가 올렸던 빌드에서는 사실 생존 기재랄 게 없었습니다. 그냥 죽기 전에 죽인다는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끔살이 너무나도 많았죠. 일단 내가 살아있어야 딜을 넣던가 말던가 할 텐데 너무 잘 죽었단 말이에요. 이러한 끔살을 방지하기 위한 기재로 먼저 저항을 맞추는 건 당연히 기본적으로 챙겨주시고요. 이후에 이 에너지 보호막을 많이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제로도 거의 대부분의 상위권 랭커분들이 이 생존 기재로 이 에너지 보호막을 활용 중이었는데요. 여기서 아주 고가의 장비를 이용하는 기재들은 최대한 생략을 하고요. 나름대로의 가성비 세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가장 핵심 아이템은 투구, 가슴방어구, 목걸이입니다. 우선 투구에서 꽤 많은 수치의 에너지 보호막을 얻을 수 있고요. 또 가슴 방어구에서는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두 가지 다 높은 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passive skill tree의 영체 수호를 활용한다면 추가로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더 챙길 수가 있죠. 그리고 목걸이에서도 이런 식으로 에너지 보호막의 최대치를 추가로 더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패시브 노드와 jewel 등을 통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증가를 통해서 크게 어렵지 않게, 정말 크게 어렵지 않게 이천 이상의 에너지 보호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장비에 돈을 조금 투자한다면 이 에너지 보호막을 삼천에서 사천 이상으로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에너지 보호막과 체력의 총합이 적게는 사천에서 많게는 육천에서 칠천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끔살로부터 많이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장갑과 신발에서도 높은 수치의 에너지 보호막을 얻을 수는 있지만 이 신발과 장갑은 에너지 보호막보다는 기동성이라든가 저항 혹은 딜 상승 관련된 옵션을 우선순위로 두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은 투구, 가슴 방어구, 목걸이 이렇게 세 부위에서 최대한 에너지 보호막 관련 옵션들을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딜량을 올려주기 위한 아이템 세팅 방법입니다. 먼저 무기부터 살펴보면 꼬인 혀를 사용할 경우에는 우선 치명타 명중 확률이 높은 게 최우선 순위이고 홈에는 치명타 피해 증가를 올려주는 티카바의 영혼액을 사용해주세요. 여기에 들어가는 치명타 피해 보너스 같은 경우는 단독 고변산으로 작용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타락 효과도 홈 두 개 뚫린 게 효율이 좋겠죠. 그리고 이 꼬인 혀를 사용한다면 아마존 직업 어센 중에서 관통에는 포인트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렇게 일반 희귀창을 사용한다면 무기 자체 디피에스와 정확도 수치를 복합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관통 패시브를 사용할 경우에는 비록 무기의 디피에스는 조금 낮더라도 물리 피해 증가 효과를 통한 피해 증가가 대폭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후 추천하는 옵션은 치명타 확률과 공격 속도입니다. 그리고 반지와 장갑에서는 꼬인 혀를 쓰던 일반 희귀창을 쓰던 상관없이 접두어 쪽에 플랫 데미지류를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항을 다른 부위에서 충분히 챙기셨다면 한쪽 반지에서 죽음의 재촉 반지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생명력 흡수 옵션을 통한 체력 회복과 또 맹공 효과를 통한 공격 속도 이십 퍼센트, 이동 속도 십 퍼센트가 보스전을 제외한 매핑 과정에서는 정말 꿀 같은 요소거든요. 마찬가지로 투구에서도 비록 생존과 관련된 스택은 좀 많이 빠지긴 하지만 검은 휘장, 해적 모자를 이용해서 순풍 효과를 통한 공속 삼십 퍼센트와 이동속도 십 퍼센트를 챙겨주는 것도 보스전을 제외하고 매핑에서는 꽤 괜찮은 템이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현재 레벨 일 등 아마존이 이 투구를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조 무기는 셉터를 사용하시고 이 세팅을 모두 다 마치고 난 이후에 본인의 정신력이 최소 이백칠십 이상이 되도록 해주세요. 권장은 삼백 이상입니다. 그리고 그 외 나머지 세팅은 지금 화면 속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스킬과 보조젬 세팅입니다. 추천드리는 스킬과 보조젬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필수, 권장, 선택별로 보조젬 색상 구분을 해놨으니까 이건 본인 상황에 맞게 보조젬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조젬 세팅에서 이전에 올렸던 영상과 차이점이 좀 많이 있는데요. 바로 폭풍의 창 스킬의 핵심 딜 상승 보조젬들을 최대한 많이 사용해준다는 점입니다. 매핑 과정에서의 일반 잡몹이나 정예 몬스터들 같은 경우에는 이 번개창에 이렇게 보조젬을 크게 투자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쉽게 원콤 내고 다니실 수가 있고요. 보스전과 같은 아주 강력한 몬스터들을 상대로 할 때에는 번개창 스킬을 아예 전혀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이 폭풍의 창 스킬 하나로만 전투를 합니다. 이 폭풍의 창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좁은 범위에 동시에 네 개까지 소환이 가능하고 만약 전투 격분을 소모할 경우에는 자동으로 기폭이 되면서 엄청난 폭딜을 뽑아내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딜링기로는 번개창과 폭풍의 창 이 두 가지만 사용합니다. 그 외에 뭐 도약은 이제 이동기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폭풍 보주 같은 경우에는 격노의 샘 효과를 통한 격노 스택을 쌓는 용입니다. 이건 오로지 보스전에서만 사용을 하고요. 격노 일 스택당 고변산으로 피해 증가가 일 퍼센트씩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딜 상승에 굉장히 유의미한 영향을 줍니다. 또 추가로 마나의 샘 효과로 좀 더 원활한 마나 관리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버프 스킬들인데요. 우선 천둥의 전령 같은 경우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적 정기 처형을 통한 전투 격분 충전과 또 전령 패시브 노드를 통한 딜 상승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요. 만약 정신적 여유가 없다면 이 치명적인 전령은 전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삼위일체와 치명타시 시전인데요. 여기에 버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삼위일체 버프의 공명 스택은 오로지 공격 명중 효과로만 스택을 쌓을 수가 있는데 이 서리구체의 폭발 피해는 이게 주문 피해인데도 불구하고 냉기 공명 스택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는 스킬은 번개 스킬 뿐이지만 치명타시 시전에 들어간 이 서리구체 덕분에 번개와 냉기 이렇게 두 가지의 이 삼위일체 스택을 받아서 고변산 피해 증가 기제를 아주 많이 챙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전투 격분에는 정밀함과 명상, 그리고 풍성 보조젬을 사용해주는데 만약 우버 보스와 같은 아주 강력한 보스를 상대할 때는 이 풍성 보조젬을 치명타시 시전에 넣어주세요. 이 보스전에서는 이 전투 격분을 통한 이 격분 충전보다 이 저격수의 징표를 통한 격분 충전의 빈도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이 풍성이 치명타시 시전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보스전 기준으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람의 무희인데 이건 뭐 정신력 여유가 있다면 사용하시고요. 정신력 여유가 없다면 이건 뭐 사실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그 한 가지 더. 이건 아마 곧 패치될 것 같긴 하지만 현재 셉터를 통해서 획득한 오라, 이 버프 스킬에는 정신력을 소모하는 이 보조젬을 사용하더라도 전혀 정신력을 이 수치를 점유하지 않고 이렇게 적용이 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정신력이 조금 부족하다면 일단 임시로 이런 식으로 뭐 명상 같은 것들을 갖다가 여기다가 넣으셔도 다 적용이 됩니다. 자, 이건 아마 뭐 패치가 곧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꿀 빨아야겠죠. 자, 다음은 패시브 스킬입니다. 먼저 아마존 직업 전용 패시브인데요. 우선 치명타, 포식 본능, 원소주입 이렇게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가져가시고요. 나머지 포인트 두 개는 본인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처럼 이렇게 정확도가 아주 높게 붙어있는 무기를 사용한다? 그럼 당연히 이렇게 관통의 포인트를 주시고요. 만약에 무기의 정확도가 없거나 혹은 꼬인혀 무기를 사용하신다면 이 포인트를 두 개를 당연히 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사리의 포인트를 주셔도 되고, 혹은 본인이 이렇게 영원한 젊음의 포인트를 투자를 하셨다면 신비한 수확에 이제 포인트를 줘서 신비한 수확에 포인트를 줘서 에너지 보호막은 물약으로 충전을 하고 체력은 이 패시브 노드를 통해서 회복하는 것도 생존 측면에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 일반 노드인데요. 자, 이 패시브 노드는 제가 정말 수많은 상위 랭커분들 걸 확인을 해봤는데 정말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그래도 그 중에서 최대한 생존과 딜 밸런스를 잘 갖추도록 최적화를 해보았습니다.
이 에너지 보호막 관련된 포인트들을 찍기 위해서 이제 여섯 시 방향에 있는 이 피뢰침, 피뢰침이라든가 그 외 꿀 같은 노드들을 어쩔 수 없이 좀 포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현재 제 레벨은 구십일 레벨이고요. 이후에 레벨업을 하게 되면 이 세 시 방향에 있는 치명타 관련 노드들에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아직 레벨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여기 있는 포인트들을 제일 마지막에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포인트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지금 제가 찍은 이제 패시브 노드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jewel 같은 경우에는 뭐 번개 피해, 공격 피해, 원소 피해, 치명타 확률과 같은 유효 옵션이 최소 두 개 이상 붙어 있는 걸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만약 본인이 딜보다는 생존을 좀 더 끌어올리고 싶으시다면 이것처럼 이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옵션이 있는 사파이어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세팅을 다 마치셨다면 이제 실제 플레이 방법인데요. 아, 플레이 방법 자체는 너무 쉬워서 이걸 설명하는 게 맞나 싶은데, 일단 일반적으로 매핑할 때는 그냥 번개창 스킬, 이거 스킬 하나만 쓰고 다니시면 끝입니다. <laughs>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간혹 이 도약 스킬을 이용해서 이제 이동하는 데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스가 스폰되는 곳 근방에 서서 이제 본인 발 밑에다가 본인 발 밑에다가 폭풍 보주를 하나 깔아주세요. 이건 이제 경로의 샘과 마나의 샘 효과를 위한 건데요. 이건 앞서 이제 스킬편에서 설명을 드렸죠. 이걸 통해서 경로 스택을 통해서 본인의 피해량을 이제 고변산으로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마나 재생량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보스에게 폭풍의 창, 이 스킬만 그냥 마구마구 난사하시면 끝입니다. 이 폭풍 보주가 끊기지 않도록 아직 한 번씩 써주시는, 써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보스 발밑에다가 폭풍의 창 스킬 마구마구 난사하기 끝! 어때요? 간단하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매일매일 고변산으로 강해지는 번개창 아마존. 또 새로운 기제나 좋은 정보가 있다면 발빠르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